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one 고민돼도 남기고 lesson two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우와, 그림이 예뻐요. 이거 다 직접 그리셨어요?
그렇단다. 내가 그린 그림을 통해서 페어리루의 존재를 널리 알리고 싶거든.
그렇구나. 그 휴머루도 이 책을 알까?
으차! 아, 할머니는 뭐 하고 계실까?
됐어, 나와.
아, 드디어 나왔다.
눈에 띄지 않게 다니는 게 쉬운 게 아니네.
여기서부턴 너희들도 휴머루로 변신할 거다. 리루리루 페어리루, 페어리루 체인지!
어. <laughs> 재밌다. 나도 축구 한번 해보고 싶어.
버블리루하고 비슷한 것 같아.
코파 코치님은 빅휴머루에서 축구 선수를 하고 계시죠? 잘하시는 편이세요?
아, 뭐 그냥저냥.
저, 코치님.
응?
완전 멋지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인기가 많으시네.
한 분씩 찍어드릴게요.
이 정도로 유명한 분이었다니. 위험천만한 빅 휴머루.
우와, 굉장하다. 이런 게임도 있구나.
해보고 싶다. 레온 선생님, 이거 사가도 돼요?
대신 딱 하나만 사가는 거다. 기념품은 하나씩만 가져가게 돼 있으니까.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골라가야겠다. 어떤 게임이 재밌을까?
모두들 즐거워 보이네요. 빅휴머루는 재밌는 것 같아요. 저도 가보고 싶어요. 저도 가보고 싶어요. 네, 페어리루 마스터.
기회가 되면 내가 빅휴머루에 데려가 주도록 하죠. 하지만 저긴 즐겁기만 한 곳이 아니랍니다. 위험한 것도 많이 있어요.
네, 그럼 안 돼요. 정말 안 돼요.
핑크콘, 블루콘. 페어리루 마스터는 빅휴머루와 리틀 페어리루 사이를 연결하느라 신경을 많이 쓰고 계세요. 방해하지 말아요.
네.
<laughs> 저 아이들도 많이 즐거워 보이네요.
혹시 이번에 같이 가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언젠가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은 들어요.
어.
그래서요, 그 휴머루 여자애들이요. 아주 예쁘게 생기고 노래도 잘했어요.
이곳에선 아이돌이라고 부른단다.
맞아요, 아이돌. 어, 근데 아이돌이 뭐예요?
노래하고 춤을 추면서 모두를 즐겁게 해주고 힘을 주는 직업이지.
그렇구나. 다시 볼 수 있으면 좋겠다. 리프, 일에 집중 좀 해줄래? 어? <laughs> 아.
화림님, 설탕이 다 떨어진 것 같아요.
어머, 벌써 다 떨어졌나? 아, 그럼 사러 가야겠네.
제가 갈게요. 어? 설탕은 제가 가서 사올래요. 나도 갈래.
솔방울 선생님, 설탕 사러 잠깐만 나갔다 와도 돼요?
좋다, 솔솔솔. 이제 슬슬 너희들끼리 외출해보는 것도 좋은 공부가 될 테니까.
야호! 그렇다면 나만 빼놓고 가게 할 수는 없지. 나도 같이 사러 갈래.
그럼 조심해서 다녀와.
다녀오겠습니다. 제대로 사왔어. 당연한 거 아니야? 장 보는 거 재밌는 것 같아. 어? 어? 여기요! 떨어졌어요! 잠깐만요. 리프, 어디가? 네 장바구니!
리프, 해바라기야.
못 말린다니까.
그랬어요. 고마워요.
아니요, 천만에요. <laughs> 정말 다행이다. 응.
주인을 찾아줘서 다행이야. 어, 근데... 응? 왜 그래? 여기 어디지?
뭐?
뭐? 아까 거기서 꽤 멀리 와버린 것 같아. 뭐? 그럼 우리가 지금 길을 잃어버렸다는 거야? 내가 있는데 그럴 리가 있니? 가는 길을 내가 알아. 이 길로 되돌아가서 두 번째 모퉁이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돼. 역시 똑똑해. 오면서 길을 다 외웠구나. 이 정도는 일도 아니지. 그럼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아, 몸이...
어, 갑자기 왜 이렇게 졸리지?
갑자기 피곤하고 몸에 힘이 빠지는 것 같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아침부터 계속 휴머루로 변신하고 있었어. 이렇게 오랫동안 마법의 힘을 쓴 적이 없었잖아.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조금 있으면 마법이 풀려버리고 말 거야. 일단은 눈에 띄지 않는 곳으로 가자. 풀려버렸다. 이제 어쩌지? 이대로 여기서 잠들었다간 휴머루한테 정체가 발각될 거야. 그 전에 다시 별장으로 돌아가야만 돼. 리프, 여기서 자면 안 돼. 아, 너무 좋아요. 아, 맞다. 페어리루 페드로 선생님한테 전화해보자.
무슨 일이지, 솔솔솔?
선생님, 큰일 났어요. 저희가 지금 페어리루로 돌아와 버렸어요.
아, 뭐가 어때? 내가 그리 가마. 솔솔솔 어디니 솔솔솔?
음, 상가에서 조금 떨어진 공원이에요. 해바라기야, 일어나! 자면 안 된다고! 해바라기야! 어, 해바라기야! 선생님이 데리러 오시나. 어, 로즈! 어, 바이올렛까지. 얘들아, 일어나. 안 돼. 나까지 잠들었다가.
못 잡겠지롱. 웃기지네. 나 잡을 수 있거든.
나까지 잠이 들었다간 모두가 위험해져. 어쩌면 좋지? 어? 아, 그거다! 휴머루들이 못 보게 하면 돼. 리루리루 페어리루 플라플라워 튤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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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머루가 못 보게 해라 리루. 에이! 됐다! 이제 휴머루한텐 우리가 보이지 않을 거야.
가, 가, 가까이 오지 마! 오, 오지 말라고! 부탁이야! 제발 오지 마!
포르테 뭐하니? 가자.
아, 아,
힘을 내.
아, 그나저나 그 휴머루는 어디에 있는 걸까? 빅휴머루에 오면 만날 줄 알았는데 여기가 이렇게 넓었다니. 만난다면 친구들을 소개하고 싶어. 모두. 아, 맞다. 화림님한테 물어봐야겠다.
여기 있나 솔솔솔. 분명히 이 근처에서 신호가 잡히는데.
찾아볼게요. 리프, 해바라기, 바이올렛, 로즈. 어, 어, 찾았어요. 여기요.
아, 리루리루로 페어리루.
리프, 괜찮니?
어, 어, 화림님.
혼자서 고생 많았지.
아, 정말 다행이다.
화림님, 사실은 제가요.
어, 뭔데?
응.
어?
어,
음.
아, <laughs> 정신없이 자네요.
음, 위험했어요, 솔솔솔. 아이들끼리 외출하기엔 이른 것 같습니다, 솔솔솔.
제가 좀 더 신경을 썼더라면.
이건 그대의 탓이 아니에요.
어.
어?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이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럼 전 아이들이 사온 설탕으로 과자를 만들어야겠어요. 이따 잠에서 깨어나면 간식으로 먹을 수 있게요.
잘 먹겠습니다. 음.
어머나.
음. 음.
<laughs>
음. 음. 어? 햇살 참 좋다.
됐어, 완벽해. 아침 풍경이 근사한걸. 빅휴머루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을 줄 몰랐어.
어머, 로즈, 하이리루?
밤새 안녕히 주무셨어요? 상쾌한 아침이네요.
우아하고 예의도 바르고 역시 장미 페어리루는 기품이 있어.
그야 당연하죠. 전 다른 애들하고는 달라요. 전 이 다음에 페어리루 마스터나 페어리루 마지 같은 아주 훌륭한 페어리루가 되고 싶어요. 거기에 필요한 공부를 하려고 이렇게 빅휴머루에 온 거고요.
정말 똑똑하고 야무지네.
근데 전 아직도 혼자서 휴머루로 변신을 하지 못해요.
어?
리프는 혼자서 잘하는데.
어.
리프는 가끔 놀라운 페어리루 마법을 쓸 때가 있고, 해바라긴 밝고 명랑하고, 바이올렛은 상냥해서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요. 그 아이들에 비하면 전 뭐 하나 특별히 잘하는 게 없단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로즈는 공부든 마법이든 열심히 배우려고 하고 언제나 성실하게 노력하고 있잖아.
어?
무엇이든 열정적으로 하는 거. 그게 장미 페어리루의 특징이지.
그 말은 맞아요. 전 항상 누구보다 강하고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노력을 아끼지 않거든요. 어, 하지만 요즘은 제가 모르는 게 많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휴머루에 대한 거나 또 사랑이라든가.
사랑?
사실 장미 페어리루로서 창피한 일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모르는 걸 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곧 알게 될 거야.
어?
틀림없이 멋진 만남을 갖게 될 거야. 만남은 늘 갑자기 이루어지지.
그럴까요?
그럼, 자, 난 들어가서 아침 준비해야겠다.
전 조금 더 산책하고 들어갈게요.
아침은 벌꿀이 듬뿍 들어간 팬케이크니까 기대하고 있으렴.
네. 멋진 만남. 어? 어? 휴머루잖아? 어째서 이런 곳에... 어, 어. 소리가 참 맑고 아름답다. 리틀 페어리루에서도 이런 연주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조금만 더 듣고 가야겠다.
응?
<laughs> 구름 위에 올라온 듯한 기분이야. 어?
응?
어젠 고마웠어, 리프. 어.
우리가 모두 잠들어 있는 사이에 네가 우릴 지켜줬다며. 정말 고마워, 리프.
<laughs> 음, 모두 무사해서 다행이야.
앞으로 조심들 해라 솔솔솔. 나쁜 휴머루도 꽤 많아 솔솔솔. 눈에 띄었다가 큰일 날 뻔했던 페어리루도 있다고 솔솔솔.
네. 근데 벌꿀 팬케이크 정말 맛있다. 입에서 살살 녹아. 팬케이크 더 주세요.
아, 말 돌리지 말고.
로즈, 무슨 일 있어? 어?
기운이 없어 보이네.
어디 아픈 거야? 어, 난 아무렇지도 않아. 아무 일도 없었고. 그보다 오늘 견학할 곳에 대해서 공부는 했어? 어, 그게...
어제 일정표 주었잖아 솔솔솔. 여태 안 읽어봤어 솔솔솔.
아, 지금 보려고요. 저도요. 일정표가 어디에 있더라. 내가 왜 이러는 거지? 멍하게 앉아있다니. 지금은 공부에 신경 써야 돼. 어, 왜 이렇게 자꾸 생각이 나지? 그곳에 가면 만날 수 있을까? 있다! 사진을 찍어두자. 어?
응?
아! 야, 이거 안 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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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누가, 누가 나 좀! 아! 아, 아, 저기요! 그냥 가면 어떡해요! 아, 하지 마! 간지러워!
포르테, 그거 장난감 아니야.
저, 그쪽 애완동물이에요? 교육 좀 잘 시키세요.
응?
지금 내 말 무시하는 거예요? 주인도 예의 없는 건 똑같네요.
여긴 시끄러워서 연습 못하겠다. 가자, 포르테.
어, 어, 잠깐만요.
너도 빨리 집으로 가. 그러다가 또 봉변당하지 말고.
어, 뭐야, 기분 나쁘게. 주인도 개도 무례하잖아. 악기 연주만 잘하면 뭐하냐고. 완전 실망이야. 어, 큰일 났다. 휴머루한테 모습을 보였잖아. 어, 어떡하지? 오늘 간식도 무지 맛있다. 이 초콜릿 과자도 맛있어.
차 더 마시고 싶으면 얘기해.
로즈, 안 먹을 거야? 아, 아니, 먹을 거야. 지금 먹으려던 참이었어. 어?
오, 요즘 빅휴머로에선 이런 게 유행이구만.
다시 할게요.
솔솔솔.
솔방울 선생님, 그게 뭐예요?
네? 빅휴머로는 세상이 빨리 변화해서 이렇게 정보를 얻는다. 솔솔솔.
우와, 뭐가 나왔는데요? 저희도 그거 좀 보여주세요.
휴머루의 패션도 있네요.
아프잖아 솔솔솔.
죄송해요. 응? 이건 뭐예요?
이건 바이올린이라는 악기란다.
어? 어, 그럼 이 휴머루는 누구죠?
요새 떠오르고 있는 천재 바이올리니스트야. 이름은 길로운인데 실은 로운이네 가족이 이 근처에 별장을 갖고 있어서 어릴 때 여기에도 자주 놀러 오곤 했지. 그랬던 꼬맹이가 이렇게 훌륭하게 크다니. 아, 맞다. 이 근처에서 공연을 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혹시 별장에 왔으려나? 아, 아 공연은 어제까지라고 했었지 참. 아, 그럼 벌써 떠났을지도 모르겠네.
로즈!
어디가 솔솔솔.
로즈! 무슨 일이야? 갑자기 뛰쳐나가서 깜짝 놀랐어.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어... 못 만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갑자기. 어... 걱정하지 마. 리프. 사실은 나도 만나고 싶은 휴머루가 있어. 뭐? 딱 한 번만 보고 못 만났지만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어. 그러니까 너도 절대 포기하지 마. 어. 꼭 만날 거야.
음. 도대체 무슨 근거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글쎄, 그냥 그럴 것 같아서.
한심하기는. 아, 하지만 그럴 수도 있지. 다시 만나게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래, 맞아. 틀림없이 다시 만날 수 있어.
고마워, 리프. <laughs>
그런데 넌 누굴 만나고 싶은 거야?
누군지 말해주면 안 돼? 그게 누구야? 비밀이거든.
오늘의 페어리루. 오늘은 어떤 페어리루가 나타날까? 어? 찾았다. 이 아이들은 남자아이 곤충 페어리루 투구뿔과 사슴뿔이야. 둘이 비슷해 보이지만 뿔이 한 개 있는 쪽이 투구뿔이고 두 개인 쪽이 사슴뿔이야. 둘 다 게임을 아주 좋아해서 자주 게임 대결을 벌이곤 하지. 근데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게임에 열중하다가 가끔 선생님한테 혼날 때도 있어. 이 아이들의 꿈은 투구뿔이 게임 개발자, 사슴뿔은 프로그래머야. 그리고 자기들이 만든 게임을 리틀 페어리루 전체에 유행시키고 싶대. 둘이 얼마나 재밌는 게임을 만들지 기대되지? 너희도 페어리루가 있나 찾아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이제 리틀 페어리루에 돌아가야 하는데 다들 혹시 아쉬운 점은 없니?
네, 조금만 더 여기 있고 싶어요.
저도 빅휴머루의 멋진 패션을 좀 더 보고 싶어요.
근데 로즈가 많이 우울해 보여.
어, 내가 무슨... 리프, 너는 기분이 어때?
나 말이야? 실은 나도.
다음은 멋진 옷가게에 가다. 연우를 만나고 싶어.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Three, two, one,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따르릉 자명종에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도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오늘도 원더풀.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꿔왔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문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